안녕하세요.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도 이 시간에 제가 멋진 차량을 또 준비해봤습니다. 좋은 차량이 정말 많아요. 자, 이 차량은 일단 더뉴 카니발 리무진 차량입니다. 자, 제가 리무진 차량 7인승 이 시간에 대략 한 12대 정도 멋진 차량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정말 좋은 차만 잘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에 더뉴 카니발 7인승은 리무진에서 기아 자동차에서 생산한 대형 미니밴이잖아요. 2018년도 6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 올뉴 카니발 7인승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죠. 자, 이 차량 앞에 보시면 이렇게 4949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자, 검정색이고요. 이 모델. VIP 등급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의 유보내비, 썬루프, 스마트 테일게이트, 파워 트렁크죠. 그리고 현재 19년식이고 53,000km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53,000km입니다. 자, 10월 26일에 매입한 차량이고 성능 점검은 매연 3%에 완전 무사고 그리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다는 점. 어때요? 이 정도면 완벽하죠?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시트 색상은 베이지 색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아주 넓죠. 그리고 위쪽에 듀얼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60%, 70% 정도 남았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자, 유보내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에 공간 이런 식으로 의자 시트를 마지막 열을 밑으로 안쪽으로 쏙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썬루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옵션. 자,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갑니다. 컵홀더 2구 들어가고요. 이 차 어떤가요? 외관 상태는 괜찮습니다. 추천은 드리고 싶어요. 2,759만원. 자, 이 모델은 저희 매장에 무려 37대까지 있어요. 현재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차량들, 아주 귀한 모델들이죠. 자, 이어서 계속해서 새로 들어온 차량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 사야 될까요? 사지 말아야 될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넉넉한 실내 공간이 바로 이 차의 장점이죠. 실내 공간이 일단 너무 넓어요. 더뉴 카니발 7인승. 자, 이 차의 리무진이기 때문에 휠 베이스가 무려 2.9m. 확실히 넓고 깁니다. 2열과 3열이 아주 넓어서 legroom과 헤드룸을 많이 확보해 줬어요. 자, 그만큼 멋진 차량이죠. 강력한 주행 성능을 가졌어요. 대가족이거나 가족에게 적합한 그런 패밀리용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 다양한 편의 기술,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휠이 아주 예쁘죠. 타이어 tread는 대략 70% 남았습니다. 이 차의 특징은 또 이렇게 멋지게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자, 파워 트렁크, 테일게이트라고도 부르죠. 자, 이렇게 어때요? 공간 정말 넓지 않나요? 오, 너무 넓어요, 공간이. 요 차량, 자, 220V 추가했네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하얀색 바디. 요 정도면 가격 너무 싸지 않나요? 2,099만원. 가격대 자체가 일단 너무 저렴합니다. 자, 15만 킬로 19년식입니다. 성능 점검 매연 5%에 하나, 둘, 세 개 교체가 있었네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었습니다. 요 정도 교체라면 단순 교환이라서 타시는데 지장은 전혀 없어요. 저는 추천드릴 거예요. 이 정도면. 이 정도 2,099만 원에 구하기가 어려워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다음 차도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2,450만 원. 봐보세요. 가격대가 팍 올라가잖아요. 자, 주행거리는 11만 킬로입니다. 연식은 20년식 모델이고요. 자, 외판은 이렇게 하얀색 바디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일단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매연 10%입니다. 조금 아쉽게도 매연이 10%까지 나오네요. 자, 휀다가 아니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하나 있었습니다. 단순이라서 사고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자, 연료 필터 엔진오일 교체하시고 타시면 괜찮아요. 매연이 줄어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브렘보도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는 65%, 60%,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dual sunroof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트렁크의 공간 아주 넓게 사용할 수가 있고 파워 트렁크 들어갑니다. Auto sliding door 들어가고요. 미끄럼 방지 옵션 투톤 door trim 어때요? 일단 차 외관 합격 너무 이쁘죠? 자, sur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추천드리고 싶은, 자, 추천하고 싶은 차량 2020년식입니다. 너무 좋죠? 자, 계속해서 또 추천드릴게요. 자, 새로 들어온 차량은 전부 다 볼게요. 제가 지금 보겠습니다. 자, 검정색입니다. 이번엔 검정색 차량이고 안개등 너무 이쁘죠? 4구 안개등. 자, 그리고 베이지 시트 너무 이쁩니다. 자, 공간성 아주 좋고요. 이 차의 특징이죠. 자, 리무진 7인승은 차박 전용입니다. 차박할 때 정말 좋아요. 자, 2,599만 원. 자, 그리고 20년식에 6만 킬로대. 와, 주행거리 좋습니다. 성능 점검 매연 3% 좋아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있을까요? 없잖아요. 좋습니다. 이런 차량은 너무 좋아요. 사도 됩니다. 구매하셔도 돼요. 자, 후방 카메라 유보내비 들어가고요. 엔진룸 오 좋아요. 타이어 tread 70%, 그리고 파워 트렁크에 auto sliding door, 뒤에 공간 좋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새로 들어온 차량은 전부 다 볼게요. 추천을 해야 되는 차량인지 추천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한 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2,450만 원, 14만 킬로예요. 19년식입니다. 7인승 프레지던트 등급, 검정색 바디, 이 모델. 자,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그렇게 많지는 않죠. 자, 보시면 매연 3%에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가 없다는 점 좋네요. 자, 일단 내관은 깨끗합니다. 성능 자체는 좋아요. 자, 시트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방향 통풍은 전부 기본 옵션이고요.
자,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기본입니다. walk-in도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차값이 좀 비싸 보였군요, 처음에. 측후방 감지기에 차선 이탈 반자율이 들어갔고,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옵션이 빵빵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좀 이해가 갑니다. <laughs> 자, 2450만 원. 자, 사고는 이렇게 전혀 없었고 매연은 3%. 요 정도 차량이라면 추천드릴게요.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네요. 자, 다음 차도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3000이 넘네요. 자, 3만 킬로대 3000이 넘는 차량 오랜만에 만나보죠. 자, 3020만 원 7인승의 프레지던트 하얀색 바디입니다. 요 차량이고, 일단 이 차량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36,000킬로, 19년식입니다. 책상은 이렇게 회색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회색 내장재가 들어가네요. 그레이 내장재죠. 자, 메모리 2단계까지 올라갑니다. around view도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이 다 됩니다. 측후방 감지기까지. 자, 옵션이 좋고 훌륭하죠. 옵션이 좋기 때문에 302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와, 내용 관리 정말 잘했어요. 매연 1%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답니다. 이런 차량은 구매하셔도 되죠. 자, 이 시간에는 제가 리무진 차량만 보고 있습니다. 리무진 차량 원하시는 분은 제 방송을 끝까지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같이 방송, 이렇게 모든 차종을 다 설명하는 데가 없기 때문에 하나씩 같이 보시면 너무 좋아요. 자, 이 모델은 하얀색입니다. 자, 시세도 공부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차량 구매하실 때 한 대만 보지 마시고 여러 대 같이 보셔야 됩니다. 같이 비교 분석하면서 내가 정말 차량을 좋은 차를 구하는지, 정말 얼마나 싸게 사고 있는지 잘 비교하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2680만 원, 84,000km, 19년식입니다. 성능 점검은 매연 6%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네요. 오, 이런 차량이면 완전 A급이죠. 꿀매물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진 않죠. 2680만 원. 자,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 TV까지도 있습니다. 인터넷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썬루프까지 있고 반자율까지 전부 다 되네요. 일단 차 자체는 풀옵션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메모리까지 있고요. 이 차도 아마 금방 팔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더 좋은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바로 이 차인데요. 자, VIP 등급이고 2740만 원, 20년식이에요. 69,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검정색입니다. 이렇게 멋진 검정색.
자, 사고 먼저 볼게요. 성능 점검 보시면 매연 3%, 그리고 전혀 사고가 없었다는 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다는 점. 완벽하죠. 뭐 아무것도 흠 잡을 게 없네요. 자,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90% 좋아요. 엔진룸도 너무 깨끗합니다. 뒤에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 auto sliding door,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기본적인 옵션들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auto sliding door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2740만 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뒤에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 양방향 통풍 시트 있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몇 대만 더 볼까요? 자, 이번 모델은 가격대가 좀 비싸 보이네요. 15만 킬로 탔기 때문에 1980만 원이면 가격대가 좀 비싸 보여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옵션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네요. 그래서 차값이 조금 비싸 보였던 거군요. 자, 이 자체가 일단 가격대가 싸제로 요걸 매립하시면 무려 150만 원 정도 추가 요금이 들어가요. 그래서 웬만하면 정품으로 있는 게 낫습니다. 파워 트렁크에 auto sliding door, around view가 있어요. 판매가는 1980만 원, 7인승 VIP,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 점검은 매연 5%에 완전 무사고에, 자, 미세누유가 보시면 전혀 없어요. 자, 이 정도면 차 괜찮죠. 이 차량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정말 편합니다. sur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일단 또 뭐가 있을까요? 와우, 트렁크의 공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 자, 조금 아쉬운 거는 반자율이 없네요. 반자율이 원래 있는 차가 많이 없거든요. 자, 이 모델 오토 홀드 기능, 양방향 통풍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ecosystem, 전방감지 센서까지 옵션은 편의장치는 다 있죠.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량일까요? 다음 차량은, 자, 좀 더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바로 2690만 원, 가격대를 조금 내렸습니다. 자, 이 차량 견인장치까지 있기 때문에 견인장치 원하시는 분은 추천드릴게요. 견인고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머플러가 좀 변경을 했습니다. 이쁘게 튜닝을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멋으로 탄다면 아주 멋진 차량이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뒤에 공간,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반자율이 다 됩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을 약간 튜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뒷좌석에 인터넷이 돼요. 유튜브가 됩니다. 넷플릭스 영화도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시트, 리무진 시트로 약간 좀 가죽 부분을 좀 변경을 하셨고, 그리고 위쪽에 루프에 좀 만졌습니다. 역시나 튜닝을 좀 했어요. 자, 이 차량 혹시 이런 차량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은 추천드릴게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60% 정도 남았습니다. 양쪽에 전부 다 통풍 시트는 다 있어요. 자, 이 차량 시트 상태는 너무 좋기 때문에 오, 괜찮습니다.
자, 이 모델 추천드릴게요. 2690만원. 뒤에서 TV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매연은 3%고 후드에 판금이 하나 있었어요. 그 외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이 정도라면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다음 차량 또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조금 더 가성비가 좋고 싼 차량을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까지 볼게요. 자, 2430만원 VIP 등급. 자, 더뉴카니발 7인승입니다. 하얀색 바디 차량이고, 자, 외관은 이렇게 멋지고 실내는 이렇게 멋진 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했던 차량이에요. 사실 가격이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더 추천드려 볼게요. 지금은 이제 팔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 사야죠. 싸잖아요. 딱 적정 가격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지금 한 80% 남았고요. 자, auto sliding door, power trunk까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옵션들이 들어갑니다. 자, 이 모델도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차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괜찮죠? 2430만원. 자, 현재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연은 3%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전혀 없거든요. 깨끗하고 좋죠? 자, 이런 차 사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더뉴카니발 7인승 차량은 모든 소개를 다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멋진 차량, 새로 들어오는 차량이 있다면 제가 가장 발빠르게 먼저 추천을 해드릴게요. 좋은 차만 골라서 추천드리고 당연히 안 좋은 차량들은 추천을 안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